갑자기 제가 라이브를 지금 켰어요. 예, 여기 지금 제천시 예, 중앙시장 사거리인데요. 제가 여기 저 중앙시장 옆에 어딜 잠깐 좀 돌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막 쏟아지지 않습니까? 이거 겨울 날씨가 됐어요. 어떤가요? 다른 지역도 이렇게 눈이 오나요? 예, 이 충청북도 제천은 서울에서 보았을 때는 남산타워 꼭대기하고 이, 이, 저 해발이 같아서 좀 춥죠. 대략 한 사 도에서 육 도 정도가 추운 곳인데요. 아유, 지금 뭐 이 거리에 있던 노점상들도 이제 다 들어가셨고, 예, 여기 유명한 가게집 다 이렇게 이제 문을 닫으셨는데, 어유, 보세요. 이 사거리가 이제 선거 때마다 이렇게 거리 유세하기 딱 예, 좋아서 각 그 후보 진영이 늘 와서 이렇게 유세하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어우, 춥, 춥죠. 그래서 제가 이 눈 구경을 시켜드리려고 지금 라이브를 갑자기 켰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저 일찍 저 여긴 제천인데 저 단양을 갔었어요. 단양군 연락소장을 이제 제가 지금 모실 분이 계셔 있어서 어, 저 찾아뵙고 이제 의논하고 그래서 이제 수락을 받았어요. 수락받고 이제 우리 새로운 미래 에, 단양군 연락소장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제가 이제 한 분을 아주 좋은 분을 모셨는데 그 모시고서 어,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파이팅이라고 저렇게 외쳐주고 가십니다. 아, 그런데 에, 그분이 에, 헤어지고 딱 돌아서는데 그냥 소백산부터 시작해서 눈발이 날리더라고요. <laughs> 막 눈이 왔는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중앙시장을 딱 오니까 갑자기 눈발이 막 날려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를 켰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 아 옥자님 <laughs> 옥자님, 네. 와, 예, 우리 시민분이 저렇게 반기는 거 들으셨죠? 예, 저를 또 이렇게 예, 응원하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오늘 제가 정말 감동적인 그런 날이에요. 제가 그 아시다시피 이제 돈 없는 정치인이거든요. <laughs> 집이라고 해봐야 시골집 아파트 하나가 다죠. 그 뭐 한, 그 저 요즘 시세로 따지면 한 일억이나 갈까요? 그거 하나가 다고, 뭐 제천 시장을 지낸 사람 중에서 제일 바보라고 <laughs> 제가 야단 맞고 있습니다. 그 시장에 있을 때 뭐 어, 돈도 제대로 좀 모아놓지 않았다고 그러는데, 제가 뭐 어디 기부도 하고 어려운 이웃, 이웃들에게 조금씩이라도 보태고 이러다 보니까 뭐 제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선거할 때가 되니까 이제 선거 자금을 어떻게 마련하냐고 다들 염려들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는 매번 선거 때마다 펀드를 합니다. 펀드. 이근규 펀드.
그래서 그 이근규 펀드는 요번에 이제 이름을 이근규 민심 펀드라고 했습니다. 이제 민심의 힘으로 어 제가 이 정치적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겠다 이런 각오를 담았는데요. 이근규의 민심 펀드를 개설해요. 그래서 제가 모금 한도를 이억까지로 해놨습니다. 유튜브하고 제가 저 뭐 여기저기 이제 좀 에스엔에스에 올려놨습니다. 계좌번호하고 방식 이런 걸 다 올려놨는데 연리 오 퍼센트짜리로 해서 어 제가 그 개설을 했어요, 오늘. 그래서 유월 삼십일 날까지 이제 원리금을 상환해 드리는 그런 조건으로 해서 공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공지를 했는데 어 얼마 만인가요? 지금 뭐 한 두 시간, 세 시간쯤 됐을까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거기에 뭐 작게는 만 원부터 그리고 저 좀 많은 분들은 좀 제법 큰 액수까지 펀드를 막 지금 보내오고 계셔서 제 휴대폰 그 문자가 그냥 띵동띵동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일일이 답을 좀 하고는 있지만 어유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관심 갖고 응원해 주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아 이거 이 기대에 어떻게 부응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 펀드는 다 저, 저로서는 채무죠. 예, 이자 붙여서 유월 삼십일까지 다 갚을 거예요. 안 갚으면 제가 정치자금법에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건 당연히 갚는 건데 그것은 어차피 뭐 제가 필요해서 그 저 은행 금리보다 조금 센 오 퍼센트로 다 산정을 한 것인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이 없이는 펀드를 누가 보내겠어요. 한번 말씀 생각해 보세요. 만 원이든 뭐 십만 원이든 그 펀드를 보내서 이근규의 계좌에다 입금한다는 자체가 우선 그 절차, 절차만 해도 쉽지 않고 불편한 일인데다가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두세 달 동안 어쨌든 지켜보게 되잖아요. 아, 저 이근규 전 엄마가 잘하고 있나? 아, 뭐 좀 혹시 기대가 좀 되나? 부족한 게 뭔가? 자꾸 관심 갖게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저 잘 되면 내일처럼 기뻐하고 뭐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만에 하나 잘 안 되면 얼마나 서로 가슴 아프겠어요. 어쨌든 마음을 주는 거예요. 이 펀드는 뭐 그 돈을 이렇게 투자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게 뭐 투자해봐야 금리가 그렇게 무슨 저 주식이나 일반 그 금융에 비해서 이렇게 큰 뭐 저 수익이 발생하는 건 아니죠. 단순, 단순하게 이제 잠깐 동안 무상으로 빌릴 수는 없습니다. 그것도 그거 역시도 정치자금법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무상으로도 안 되고 그래서 금리를 이렇게 정해서 약정을 한 건데요. 그러니까 결국은 서로 간에 주고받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뭐 저도 당당하고 또 이제 다 마찬가지인데 그 과정에서 생기는 마음, 또 따뜻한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는 뭐 사랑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저에게 남죠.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오늘 감동스럽겠어요. 날이 추운데도 불구하고 지금 맨손으로 <laughs> 제가 지금 휴대폰 잡고 라이브를 잠깐 하는 겁니다. 예.
어, <laughs> 옥자님 이거 뭐 제 계좌번호를 여기다가 공지를 하셨네. <laughs> 아유, 알겠습니다. 아이고, 감사드려요. 이거 뭐 나오문님, 호주문파 나오문님, 예, 반갑죠. 감사. 아, 저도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민심펀드 이야기를 이렇게 옥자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좀 너무 춥죠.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 예, 우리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우리 에스케이텔레콤 이분이 저 삼성전자에 있다가 어, 퇴근 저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부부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대리점을 차려놓고 일을 하고 계세요. 여기 잠깐 들어가서 인사하고 그리고 라이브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끼우 시장님, 네, 감사합니다. 예, 에스케이케이님 반갑습니다. 예, 여기 어, 제천에서 가장 친절하고 그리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성실한 분들이 일하는 곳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방송입니다. 조심. <laughs> 예, 자, 보셨죠? 벌써 이렇게 보기만 해도 좀 따뜻하고 얼마나 푸근해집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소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잠깐 끄겠습니다. 어, 호주 문파 나오면, 예, 제천입니다. 예, 제천에서 제가 제가 오늘 새벽에 단양 갔다가 지금 쭉 돌다가 지금 제천에 온 거예요. 제천하고 단양이 같은 선거구예요. 네. 예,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제 라이브를 끄겠습니다. 가게에 영업에 방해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끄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눈 구경 잘 하셨죠? 예, 안녕히 계세요.